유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광기의 다크문 축제 카드 약식 평가로 돌아온 지극히 조이관적인, 주관적인 카드 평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란. 광기의 다크문 축제. 이번 다크문 축제의 신규 키워드는 여러분 타락입니다. 타락은 이제 더 높은 비용의 카드를 낸 후에 손에서 강화됩니다 라는 키워드인데요. 타락 키워드를 가지고 있는 카드들은 만약에 삼 코스트다. 그러면 손 안에 있을 때 사 코스트 카드를 내면 이제 삼 코스트의 타락 카드가 타락을 하게 돼요. 그러면서 이제 추가 기능을 얻게 됩니다. 어, 약식 평가라는 건 무엇이냐? 이 카드 쓴다, 안 쓴다. 그 두 가지로 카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는 카드는 이쪽으로, 안 쓰는 카드는 이쪽으로 배분을 할 것이고요. 자, 그럼 악사 카드부터, 악마 사냥꾼 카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업 카드는 직업별로 열 장씩을 받는데, 악마 사냥꾼은 이제 신규 직업이기 때문에 올해는 열다섯 개를 받아요, 여러분. 그래서 악사만 열다섯 장, 직업 카드 열다섯 장, 나머지 직업들은 열 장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악사 첫 번째 카드 글레이브 투척. 하수인에게 피해를 이 줍니다. 이 피해로 대상이 죽으면 이 카드를 복사하여 이번 턴에만 내 손으로 가져옵니다. 이건 쓰겠네요. 지옥 비명 장렬. 생명력 흡수. 선택한 하수인과 그 양옆의 하수인들에게 피해를 일 줍니다. 이것도 쓸 것 같긴 하네요. 구원받은 추방자. 내가 추방자 카드를 낸 후에 일, 이를 얻습니다. 우리 판타라를 씁시다. 고개. 카드를 두 장 뽑습니다. 어, 내가 이번 턴에 그 카드를 내면 두 장 더 뽑습니다. 이런 거 드로우하고 있을 시간이 딱히 없어. 공포의 군주의 이빨. 추방자. 모든 적에게 피해를 일 줍니다. 는 쓰겠네요. 끊임없는 추적. 이번 턴에 내 영웅에게 공격력 플러스 사와 면역을 부여합니다. 이거는 진짜 쓰죠. 새치기꾼. 내 추방자 카드의 비용이 일 감소합니다. 안 써요. 중마기수. 카드를 뽑습니다. 이번 턴에 그 카드를 내면 이번 턴에 내 영웅에게 공격력을 플러스 사 부여합니다. 안 쓸게요. 지옥 강철 집행자. 타락 무기로 바뀝니다. 골수 절단기 쓰지. 탐욕의 지옥, 지옥 사냥개. 도발이고 타락하면 어, 삼, 육이 되면서 생명력 흡수를 없습니다. 안 씁니다. 일기노스. 생명력 흡수. 내 생명력 흡수 능력이 생명력을 회복하지 않는 대신 정영웅에게 피해를 줍니다. 쓰긴 쓸 것 같긴 한데 몰라. 나는 막 개사기 카드다 이렇게까지는 잘 모르겠네. 저명한 공연자. 자, 속공이고 죽음의 메아리로 도발 능력에 있는 일일 조수를 둘 소환합니다. 이거 안 씁니다. 기상천외한 자의. 내 손에서 가장 왼쪽과 오른쪽에 있는 카드를 복사합니다. 전 안 쓸게요. 칼날의 여인. 속공이고요. 영웅의 공격력이 육 이상이면 비용이 일 됩니다. 자, 이런 거 쓰시면 됩니다.
단체 공연. 속공 능력이 있는 일, 이 다리를 일곱 소환합니다. 이번 턴에 그 일, 이 다리들이 모두 죽으면 일곱을 더 소환합니다. 이거는 안 쓸 것 같아. 자, 악마 사냥꾼 카드 열다섯 장 끝났고요. 자, 그 다음은 드루이드 카드 시작하겠습니다. 따란. 무게 알아맞히기 카드를 뽑습니다. 다음 카드가 그 카드보다 비용이 높을지 낮을지 예상하고 맞추면 그 카드도 뽑습니다. 그러니까 안 써요. 월식. 하수인에게 피해를 삼 줍니다. 이번 턴에 내가 시전하는 다음 주문의 비용이 이 감소합니다. 이건 써야죠. 이거 이제 일식. 이번 턴에 내 다음 주문을 두 번 시전합니다. 쓰겠습니다. 달빛 깃든 부적. 이번 턴에 내 영웅에게 공격력을 사 부여합니다. 타락하면 방어도도 육 얻습니다. 안 쓸 것 같네요. 축제 수목 재배가 카드를 뽑습니다. 또는 이 나무 정령을 소환합니다. 타락하면 정령 소환하면서 카드도 뽑는다. 안 쓰죠? 엘룬의 선택 키리. 이제 전투 함성으로 월식과 일식을 내 손으로 가져옵니다. 저는 얘를 안 넣을게요. 잿빛가지 도발이고 죽음의 메아리로 무작위 아군 하수인에게 죽음의 메아리 잿빛가지를 소환하는 능력을 부여합니다. 쓸 것 같진 않아요. 암영 부엉이 속공 이번 게임에서 내가 시전한 주문 하나당 비용이 일씩 감소합니다. 일단 쓸 것 같긴 하거든요. 세나리온 수호물 방어도를 팔 얻습니다. 비용이 팔인 무작위 하수인을 소환합니다. 이건 무슨 안 써요. 탄산 정령 구코의 속공 도발 이거 안 쓸 것 같아요. 여러분 이제 사냥꾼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수께끼 당첨자 일 코에 일일 전투함성 비밀을 발견합니다. 난 이건 안 써요. 먹이를 주지 마시오. 내 손에 있는 모든 야수들에게 일, 이를 부여합니다. 타락하면 대신 이, 이를 부여합니다. 안 써요. 야수우리 개방. 내 턴이 시작될 때 내 전장에 하수인이 둘 있으면 동료 야수를 소환합니다. 한 장 정도. 춤추는 코브라는 이 코에 일 호인데 타락하면 독성을 얻습니다. 야수 싫어 나오지마. 다크문 동물원 삼삼 타조를 소환합니다. 내 비밀의 수만큼 반복합니다. 이건 쓸 것 같긴 해요. 린링의 소총. 영웅이 공격한 후에 비밀을 발견하여 시전합니다. 비밀냥꾼 할 거면 이거 써야지. 짓밟는 코뿔소. 하수인을 공격하여 다른 하수인을 처치한 후에 초과한 피해량만큼 적 영웅에게 피해를 줍니다. 덱에는 안 나올 듯? 맥시마 블라스테나이머. 덱에서 하수인을 소환하고 적 영웅을 공격한 후에 죽습니다. 안 써요. 다크문 통통전차 죽음의 메아리 피해를 이씩 주는 포탄 네 개를 무작위 적들에게 발사합니다. 안 써요, 여러분. 느조스의 보석. 이번 게임에서 죽은 아군 죽음의 메아리 하수인 셋을 소환합니다.
안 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까지 사냥꾼 카드 지켜봤고요. 그러면 이제 법사 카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마스터. 내 턴마다 처음 내는 비밀은 비용이 일이 됩니다. 써야죠. 열광의 덱. 내 덱에 있는 주문들을 비용이 삼 높은 주문들을 변신시킵니다. 실제 비용은 변하지 않습니다. 꽤 괜찮아. 제가 회오리, 전투의 함성, 어, 설탕정령 둘을 내 손으로 가져옵니다. 이건 안 씁니다. 조작된 축제게임. 상대의 턴 동안 피해를 입지 않았다면 카드를 세 장 뽑습니다. 이거 씁니다. 고리 던지기. 되게 넣진 않을 것 같아요, 이거. 사교도 창조술사. 내 전장에 비밀이 있으면 이 하수인을 복사해 소환합니다. 예뻐서 씁니다. 폭죽정령. 하수인에게 피해를 삼 줍니다. 타락하면 피해를 십이요? 안 써요. 다크문의 예언자 세이지. 비밀이 발동할 때마다 두 장, 세 장 씁니다. 크툰에 가면 모든 적에게 십의 피해를 무작위로 나누어 입힙니다. 안 써요. 화려한 마무리 팔팔 정령을 소환합니다. 이번 턴에 이 전 턴에 낸 정령의 수만큼 반복합니다. 안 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법사 카드까지 만나봤습니다. 성기사 카드 시작해볼게요. 요그님 맙소사! 상대편이 주문을 시전하면 같은 비용에 무작위 주문을 시전하게 합니다. 성기사가 되게 넣진 않아요. 간식 탐방. 주문을 발견합니다. 그 카드의 비용만큼 내 영웅이 생명력을 회복시킵니다. 한 장 정도? 붉은 비늘 용조련사. 죽음의 메아리. 용족을 뽑습니다는 뭐야? 멀록인데 왜 용을 뽑아? 왜? 자, 어느 축제날 은빛 성기사단 신병을 세 명 소환합니다. 타락하면 다섯 명 안 씁니다. 축제 호객꾼. 내가 생명력이 일 인 하수인을 소환할 때마다 그 하수인에게 플러스 일, 플러스 이를 부여합니다. 별로네요. 풍선 상인. 내 은빛 성기사단 신병들에게 공격력 플러스 일과 천상의 보호막을 부여합니다. 안 쓸게요. 구원받은 로스락시온. 이번 게임 동안 내가 은빛 성기사단 신병 소환 후에 이거 내면 영능에 다 첨부가 발려서 나온다고요? 괜찮네. 그리핀 회전목마. 천상의 보호막. 오코의 오인데 타락하면 도발내 오코 팔팔. 안 쓰겠습니다. 나루의 망치. 전투의 함성. 도발 능력이 있는 육육 신성 정령을 소환합니다. 삼삼. 저 안 쓸게요. 대총독 이렐. 성기사에게 진리악스님이 돌아오셨습니다. 이건 쓰지. 자, 여러분, 자, 성기사가 끝났고요. 사제, 사제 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수인을 뽑습니다. 하수인의 <laughs> 비용이 이 감소합니다. 타락하면. 안 써요. 아즈마니 혈매드꾼. 주문을 시전한 후에 내 손에 있는 무작위 카드의 비용에 일 감소합니다. 내 손에 있는 무작위 카드의 비용이 일 감소라 좀 애매해. 손금보기. 주문을 발견합니다. 내 손에 있는 주문들의 비용이 일 감소. 요런 거 쓰시면 됩니다. 축제 웃음꾼. 도발. 타락하면 생명력을 사 얻습니다. 카드를 넣을 것 같진 않아요. 상서로운 영혼. 비용이 사 인 무작위 하수인을 소환합니다. 타락하면 칠 인 하수인을 소환해요.
굳이 덱에 넣어갖고 쓸 카드는 아니야, 사제가. 이름 없는 자. 완전 쓰죠. 점술사. 도발이고 전투함성으로 내 손에 있는 주문 하나당 일, 일, 일 없습니다. 구려요. 안 쓸게요. 이샤라제의 우상. 내 덱에서 하수인을 복사하여 십, 십 하수인을 소환합니다. 안 쓸게요. 혈신 그훈. 카드를 두 장 뽑습니다. 그 카드들은 마나 대신 생명력을 비용으로 사용합니다. 자, 이건 안 써요. 그훈의 피. 내 턴이 끝날 때 내 덱에서 하수인을 복사하여 오 하수인으로 소환합니다. 저는 안 쓸게요. 도적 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경품 약탈자. 이번 턴에 앞서 낸 카드의 수만큼 하수인에게 피해를 줍니다. 뭐 안 써요. 달달한 식성의 축제꾼. 타락하면 공격력 플러스 이와 은신 얻습니다. 오, 이. 안 써요. 복제된 그림자. 비밀이죠? 하수인이 내 영웅을 공격한 후에 하수인을 복사하여 은신을 부여해 소환합니다. 안 쓸게요. 붉은 연기의 텐우. 이건 써야 돼요. 이건 못 참지. 사기. 주문을 뽑습니다. 연계 하수인도 뽑습니다. 이거 진짜 사기거든. <laughs> 이거 진짜 사기네. 자, 사기 씁니다. 속여우. 이번 턴에 내 다음 연계 카드는 비용이 이 감소합니다. 씁니다. 교환권 매표원. 내 덱에 교환권을 셋 섞어 넣습니다. 교환권 뽑으면 삼삼 고민형을 소환합니다. 안 쓸, 안 쓸게요. 그림자 망토. 내 영웅에게 한 턴 동안 은신을 부여합니다. 전 안 써요. 아기의 일격. 하수인을 처치합니다. 게임이 시작됐을 때 내 덱에 없던 카드 하나당 비용이 일 감소합니다. 쓸게요. 위대한 여제 셰크자라. 내 덱에서 카드를 발견하고 그 타, 카드와 동일한 모든 카드를 뽑습니다. 저는 이거 안 써요. 자, 도적 카드도 끝났고요. 술사 카드. 다음은 주술사 시간입니다. 술사 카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짠. 빙글빙글. 모든 하수인을 같은 비용의 무작위 하수인으로 변신시킵니다. 안 써요. 사투장 천막. 어, 삼 위 결투사를 소환합니다. 이번 턴엔 내 영웅을 공격했다면 하나 더 소환합니다. 안 써요. 우리 결투 관리자. 전투함성 무기를 뽑습니다. 이거는 쓸게요. 거대한 토템 아이스 오르. 내 턴이 끝날 때 내 손, 덱, 전장에 있는 다른 모든 토템에게 일, 이를 부여합니다. 안 써요. 노을 때려잡기 망치. 내 영웅이 공격한 후에 무작위 아군 하수인에게 일, 이를 부여합니다. 이건 쓸 듯. 뾰로록. 아군 멀록이 죽은 후에 무작위 전설 하수인을 내 손으로 가져옵니다. 안 써요. 사투장 관리인. 삼 위 결투사를 소환합니다. 타락하면 결투사를 둘. 안 써요. 폭풍의 일격. 하수인에게 피해를 삼 줍니다. 이번 턴에 내 영웅에게 공격력 삼 부여합니다. 씁니다. 풍덩관. 피해를 사 줍니다. 그 후에 모든 적 하수인에게 피해를 이 줍니다. 컨술이면 쓸 듯? 자, 이나라 스톤크래시. 내 턴에 내 영웅의 공격력 플러스 이와 질풍을 얻습니다. 이거는 쓸 것 같아요. 자, 술사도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 다음은 흑마법사 가보도록 할게요. 사악한 속삭임. 비용이 가장 낮은 카드를 버립니다. 내 하수인들에게 일, 이를 부여합니다. 안 써요. 축제 놀이왕 도발. 이코의 일 호 악마.
안 써요. 마나리 춤꾼. 이번 턴에 아군 악마에게 공격력 플러스 삼과 생명력 흡수를 부여합니다. 요건 쓰겠습니다. 하수인을 둘 뽑습니다. 두 하수인 모두 악마면 악마들의 비용을 이 감소시킵니다. 아무튼 이거 써요. 악동망령. 전투의 함성 각 플레이어의 마나 수정을 파괴합니다. 안 써요. 불 뽑는 기인. 악마를 제외한 모든 하수인에게 피해를 줍니다. 쓸지도. 쇄도하는 재앙. 이건 써요. 무작위 적 하수인을 처치합니다. 타락하면 둘 처치하고 재타락하면 세 처치. 고리 조련사 도발 죽음의 메아리 삼 이 인프를 둘 소환합니다. 안 쓰죠. 치케투스 육구팔팔 타락하면 상대편의 다음 다섯 장. 당연히 써야지. 혼돈의 덱. 내 덱에 있는 모든 하수인들의 비용과 공격력을 바꿉니다. 안 써요. 자, 흑마 카드도 끝났습니다. 저희는 이제 전사 카드로 가볼게요. 마지막 직업 전사 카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테이지 다이브 속공 하수인 뽑습니다. 타락하면 그 사-, 하수인에게 플러스 이 플러스 일 부여합니다. 씁니다. 메탈의 신 정예 타오렌 족장. 아군 속공 하수인을 공격한 후에 적 영웅에게 피해를 이 줍니다. 안 써요. 자, 무대 도우미. 내 손에 있는 무작위 하수인에게 일, 이를 부여합니다. 안 써요. 범퍼카 속공 죽음의 메아리 속공 능력 있는 일, 일 방문객 둘을 내 손으로 가져옵니다. 안 씁니다. 서커스 단장의 지휘봉. 내 영웅에 공격한 후에 내 손에 있는 기계 용족 해적에게 일, 이를 부여합니다. 안 써요. 지뢰밭. 모든 하수인에게 오의 피해를 무작위로 나누어 입힙니다. 쓸게요. 힘의 묘기. 내 손에 있는 무작위 도발 하수인에게 오를 부여합니다. 안 써요. 검놀이꾼 도발 전투의 함성 삼 위 검을 장착합니다. 이 호. 이거는 써요. 서커스 단장 와틀리. 기용해. 이거 쓸게요. 천막 파괴자. 내 전장에는 하수인의 종족 하나당 <laughs> 하수인의 종족 하나당 비용이 일씩 감소야? 이건 쓰는데. 자, 여러분 모든 열 개 직업 카드를 다 훑어봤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턴 중립 카드들을 살펴볼게요, 여러분. 출발. 안전 검열관. 내 손에서 비용이 가장 낮은 카드를 내 덱에 섞어 넣습니다. 카드를 뽑습니다. 안 써요. 경품상인. 각 플레이어가 카드를 뽑습니다. 안 써요. 공연을 망치는 괴수. 중매 모든 하수인을 침묵시킵니다. 안 써요. 꿈틀거리는 공포. 전투의 함성 양옆에 하수인에게 일, 이를 부여합니다. 투기장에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끔찍한 증식물. 타락. 일, 이를 얻습니다. 계속 타락할 수 있습니다. 쓸만할 것 같긴 해요. 바위 광전사. 정령. 도발. 오일. 안 써요.
의상을 입은 축제꾼. 내 손에 있는 무작위 하수인에게 이의를 부여합니다. 자, 이런 거 이제 투기장에서 사용하시면 돼요. 행진 선도자. 속공 하수인이 소환된 후에 그 하수인에게 공격력을 이 부여합니다. 오! 안 씁니다. 다크문 비행선. 천상의 보호막. 타락하면 속공을 얻습니다. 이것도 투기장에서 났을 듯? 다크문 조각상. 내 다른 하수인들의 공격력을 잃었습니다. 안 써요. 바나나 상인. 각 플레이어가 바나나 두 개를 내 손으로 가져옵니다. 아무튼 안 써요. 소용돌이 벌레. 전투의 함성. 이전, 이전 턴에 정령을 냈다면 피해를 삼 줍니다. 안 써요. 은밀한 방문객. 내 덱에 있는 비밀을 시전합니다. 요런 거 쓰죠. 요런 거예요. 크시루 의식술사. 전투의 함성. 비용이 사인 무작위 하수인을 상대편의 손에 추가합니다. 어, 개구려요. 단검 상인. 각 영웅에게 피해를 사씩 줍니다. 이것도 안 써요. 서커스 융합체. 모든 종족값을 가집니다. 요런 건 이제 쓸 수 있어요. 쓸 수 있어요. 서커스 치료사. 생명력을 사 회복시킵니다. 타락하면 대신 피해를 사 줍니다. 투기장으로 가시면 돼요. 환상적인 불새. 삼호 질풍의 정령. 안 써요. 낙천적인 오거. 오십 퍼센트의 확률로 올바른 적을 공격합니다. 들어가세요. 날쌘 발굽 진주엄니. 타락하면 오코의 팔팔. 투기장에서 쓰시면 돼요. 탈선하는 열차. 내 손에 있는 하수인 하나당 속공 능력이 있는 일일 방문객을 소환합니다. 안 써요. 집게기계. 속공 중매 하수인을 뽑습니다. 그 하수인에게 삼삼을 부여합니다. 이거는 쓰는 덱이 있을 것 같긴 해요. 누조스 덱 같은 데는 쓸 것 같기도 하다. 괴력의 사나이. 도발, 타락, 비용이 영이 됩니다. 이거 쓸만해요. 실라스 다크문. 모두 함성. 둥글게 둥글게 이동한 방향을 선택합니다. 다크문 각도 봐야 한다 라는 점에서 이것도 쓸, 쓰죠. 축제 광대. 이 하수인을 둘 복사하여 소환합니다. 타락. 이 하수인을 복사하여 내 돈장을 가득 채웁니다. 안 써요. 다크문 토끼! 공격하는 대상 양옆에 하수인에게도 피해를 줍니다. 안 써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 중립 카드들 거의 다 끝났고 이제 남은 카드가 드디어 다시 돌아오신 우리 고대 신님들, 고대 신 네 개만 남았습니다. 자, 첫 번째 고대 신 볼게요. 짜잔. 산산조각난 쿠툰. 산산조각납니다. 산산조각이 어떻게 나느냐? 짜잔. 이렇게 네 조각의 카드가 덱에 들어가요. 쿠툰의 눈, 모든 적에게 칠의 피해를 무작위로 나누어 입힙니다. 쿠툰의 심장, 모든 하수인에게 피해를 삼 줍니다. 쿠툰의 육체, 도발 능력이 있는 육육 쿠툰의 육신을 소환합니다. 쿠툰의 아귀, 하수인을 처치합니다. 그러니까 이 네 장을 다 쓰면 조각별로 하나씩 다 써야 이 쿠툰이 덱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이걸 또 뽑아서 내야 모든 적에게 삼십의 피해를 무작위로 나눠 입힐 수가 있어요. 굉장히 번거로워요. 안 쓸게요.
자, 심연의 신 느조스. 모든 아군 종족을 하나씩 부활시킵니다. 십 코에 오칠 아군 종족을 하나씩 부활시킵니다. 느조스도 좀 쓰기 애매할 것 같아요. 파멸자 이샤라즈. 이번 게임에서 내가 내 모든 타락한 카드를 복사하여 내 손으로 가져옵니다. 이번 턴에 이 카드들의 비용이 영이 됩니다. 이거는 쓸 것 같아요. 마지막! 광기의 다크문 축제의 주인공 요그님을 소개합니다. 와, <laughs> 운명의 지배자 요그사론. 이번 게임에서 주문을 십 회 이상 시전했으면 요그사론의 수레바퀴를 돌립니다. 이런 요그사론의 수레바퀴가 무엇이냐? 따단, 이것인데요. 자, 수레바퀴 경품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각각 경품이 나올 확률은 십구 퍼센트, 십구 퍼센트, 십구 퍼센트, 십구 퍼센트, 십구 퍼센트. 그리고 요것이 오 퍼센트입니다. 과연 어떤 경품들인지 저희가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경품입니다. 불가사의한 상자라는 카드고, 여기에요. 여기. 여기 걸리면 불가사의한 상자. 효과는 이번 게임에서 내가 주문을 시전한 만큼 무작위 주문을 시전합니다. 옛날 요그사론의 효과예요. 그리고 운명의 손. 이거 같죠? 이거예요. 이거 걸리면 내 손을 무작위 주문으로 가득 채우는데 이번 턴에만 그 주문들이 영 코가 돼요. 다음 턴부터는 본인 코스트로 돌아가고요. 이번 턴에만 영 코스트로 도-, 합니다. 다음 거. 육체의 저주. 이거는 양쪽 전장을 무작위 하수인으로 가득 채웁니다. 그리고 내 하수인만 속공이 부여가 돼요. 요거 걸리면 이제 양쪽 다 무작위 하수인이 꽉 차는데 내 하수인으로 속공해서 정리가 얼마나 될 수 있느냐. 그 다음 거 정신 파괴자 고글. 요거, 요거 같죠? 무작위 적하수인 셋을 가져옵니다. 정신지배 곱하기 삼. 와! 상대 필드에 뭐가 있어야 이득을 볼 수 있는. 그 다음에 포식의 굶주림. 요거는 다른 모든 하수인을 처치하고 그 하수인들의 공격력과 생명력을 얻습니다. 필드에 깔린 모든 하수인을 잡아먹는. 자, 필드 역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게 카드다. 마지막 오 퍼센트. 도대체 뭔데 오 퍼센트의 확률이냐. 통구이 마법봉. 플레이어가 죽을 때까지 무작위 대상에게 불덩이 <laughs> 장렬을 시전합니다. 이거 걸리면 무조건 끝난다. 누군가는 죽는다. 사실 통구이 마법봉을 위한 확장팩이 아니었나 <laughs> 할 정도로 굉장히 자, 모두가 주목하고 있는 카드가 되겠습니다. 요그사론은 무조건입니다. 무조건 써야지요. 기승전 요그사론의 시대가 올 것이에요.
사실 이 밑에 있는 카드들 쓴다 안 쓴다? 의미 없어요. 어차피 요구사론이니까. 하하. 신카드 백삼십오 장 이렇게 약식으로 살펴봤는데요. 이 카드 왜 써요? 내가 보기엔 개구려 보이는데 님은 왜 씀? 궁금하시다면 이번 주 일요일, 그러니까 내일이죠? 열두 시 지나서 내일 오후 세 시에 하스스톤 다롱이님 채널에서 윤조이와 다롱이의 카드평가 합방이 있습니다. 그때 말씀드릴게요. 내가 이걸 왜 쓴다고 했는지, 왜 안 쓴다고 했는지 말씀드리는데, 오늘 쓴다 해놓고 그날은 안 쓴다고 할 수도 있다는 점. 오늘 안 쓴다 했지만 그날은 쓴다고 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